반갑습니다. 아, 위정현 교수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그 한국 좀 게임 또 이 산업 내에서 그리고 어, 사실 글로벌 시장에, 글로벌 게임 시장에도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만, 어, 지금 넥슨이 어, 얼마 전에 고 김정주 회장의 이제 부인이죠. 이제 유정현 감사라는 분인데요. 어, 이제 상속세가 이제 이슈가 돼가지고 상속세를 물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현금, 원래 이제 상속세는 현금으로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상속세가 사실 뭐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합치면 이제 막대한 돈을 현금으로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대단히 어떤 이제 부담스러운 상황이 되기 때문에 물납을 했습니다. 무려 이제 그 금액이 이제 얼마냐면 어, 사조 칠천억 어, 규모이고요. 그리고 현재 넥슨, 그러니까 넥슨이 어떤 구조로 돼 있냐면요. 넥슨 구조를 좀 봐야 되는데요. 어, 현재 이제 넥슨 코리아가 있는데, 넥슨 코리아가 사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어, 이제 고 김정주 회장의 주요한 지분이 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면, 구조, 이제 지-, 전체 지배 구조죠. 설명을 해드리면, 어, 넥슨 코리아는 이제 아래에 있고요. 그러니까 한, 어, 삼 단계 아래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넥슨 코리아의, 어, 모회사가 넥슨 저팬입니다. 그리고 넥슨 저팬의 모회사가 엔엑스씨라는 지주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엔엑스씨라는 회사가 제일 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엔엑스씨, 그다음 넥슨 저팬, 넥슨 코리아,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기업들, 예를 들어 넥슨 게임즈나 이런 개발사들은 넥슨 코리아 밑에 있는 이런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제 주식은 결국에는 김정주 회장 가족이 가지고 있던 지분은 엔엑스씨라는 이 지주회사 지분을, 어, 가지고 있었고, 그게 그냥 구십 퍼센트가 넘었죠. 그래서 유정현 감사하고 이제 두 이제 딸 이제 지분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 이제 상속법 이제 구조상 상속세가 대단히, 그러니까 거의 어, 현금으로 납부해야 될 금액이 상속받은 어떤 가치의 절반 이상, 어떤 경우는 육십 퍼센트를 상속세로 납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우리나라 상속세 굉장히 셉니다. 뭐 유럽이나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상속세 굉장히 센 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경영의 안정성, 지속성이 이제 그런 문제 제기가 좀 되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뭐 그런 이야기를 떠나서, 그래서 이제 삼십 퍼센트, 엔엑스씨의 삼십 퍼센트가, 어, 현재 이제 납부가 됐기 때문에 현물로 그걸 이제 관리하고 있는 게 한국자산관리공사, 그냥 흔히 캠코라고 이제 불립니다만, 거기서, 어, 이 지분은 이제 관리하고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지금 최근에 나왔던 어떤 우려들이, 몇 가지 우려들이 있고, 사실, 사실 저도 좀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우려가 지금 어떤 거냐면, 어, 삼십 퍼센트 지분이 과연 중국의 같은 이제 중국 회사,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텐센트죠. 텐센트에 넘어갔을 때 과연 이걸 어떻게 이제 생각할 것인가 하는, 어, 상당히 이건 현실적인 가능성이 있을 뿐만 아니라 만약 그렇게 된다면 사실 심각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과거에 이제 고 김정주 회장과 관계에서, 어, 제가 넥슨의 매각을 결정적으로 두 번을 막았던, 그러니까 넥슨 매각이 두 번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아마 넥슨이, 어, 아마 이제 그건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 있을 겁니다만, 이천육 년도에 넥슨이 디즈니 매각될, 어, 매각이 될 뻔했었습니다. 계약서까지 다 있었고요. 사실 그때 저는 이제 계약서 내용이 어떤 거 있어 굉장히 좋은, 어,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김정주 회장에게 아주 정말 좋은 조건, 뭐 경영권 프리미엄뿐만 아니고, 어, 경영권을 그대로 보장하고 삼 년간 보장하고 뭐 이런 내용도 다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천십구 년이죠. 그때 이제 넥슨이 공식적으로, 어, 매각하겠다라고 김정주 회장이 이야기를 했고, 이천육 년하고 이제 이천십구 년은 좀 다릅니다. 이천육 년은, 어, 그게 사실은 제가 이제, 어, 기자에게 흘렸습니다. 그래서 기자에게 흘려가지고 그 기자가, 어, 일면, 뭐, 한국경제신문이었습니다만, 일면 톱으로 실렸고, 어, 이후에 이제 넥슨은 그걸 이제 부인하는 그런 일이 없었다라고 부인했는데, 어, 저는 이제 그 내용, 계약서 내용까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문제가 됐는지 뭐 그건 사실이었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넥슨이 굉장히 이제 당황, 그 김정주 회장이 당황해서, 어, 매각하지 않겠다, 매각이란 이야기가 없다라고 이제 부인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넥슨 제가 이제 상황을 내부에서 듣기로는, 어, 임원들 또는 그, 그 이사회 멤버죠. 이사회 멤버 의견이 반반으로 갈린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이제 저도, 어, 공개적으로 김정주 회장이 매각을 선언했기 때문에 저도 공개적으로 움직였었죠. 이천십구 년 일월에 국회에서 넥슨 매각에 대해서, 어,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했었고, 그러니까 문제 제기하는 게 어떤 거였냐면 결국에는, 어, 매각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그때 이제 네 가지 케이스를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중국 기업에 넘어가는 것, 두 번째가 사모펀드가 인수하는 것, 세 번째가, 어, 국내 기업이 인수하는 것, 네 번째가 부분 매각. 네 가지를, 어, 제시를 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절대 안 된다. 이건 내가 결사적으로 막겠다, 반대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사모펀드, 중국 기업이 넘어가는 것, 텐센트 같은 회사, 그럼 우리나라, 어, 쓰리엔의 하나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이 뿌리가 통째로 뽑혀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그 텐센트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우리나라 게임 두 개, 크로스파이어하고, 어, 던전앤파이터, 어, 두 개로 오늘의 텐센트를 이룩했던, 그리고 지금도 어, 한 게임당 거의 일 년에, 어, 로열티로 일조 이상의 캐시가 한국으로 넘어오고 있고, 그래서 중국 정부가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 한국 기업으로 캐시가 넘어오는 것에 대해서. 근데 뿐만 아니라 텐센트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 넷마블의 삼 대 주주, 그리고 크래프톤의 이 대 주주, 카카오의 이 대 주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카카오라는, 어, 어떤, 어, 플랫폼 회사, 그러니까 이 카카오톡이라는 플랫폼 회사의 이 대 주주 두 번째의 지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넷마블 같은 삼 대 주주. 그래서 넷마블과 과거에, 어, 엔씨소프트가 주식을 스왑을 했죠. 그래서 양쪽 다 이 대 주주로 들어가 있었는데, 만약 그러면 넷마블의 삼 대 주주였던, 어, 텐센트는 넷마블을 통해서 넥스, 엔씨소프트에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 그러니까 주요한 회사에서 넷마블, 크래프톤, 그리고 실제로, 어, 이런 상태에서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년에 그러니까 카카오, 그러니까 카카오가 아니라 이 텐, 텐센트는 우리나라 현재 아이티하고 게임 업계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구조가 이미 됐다고 보이는 거죠. 근데 이런 걸 제가 예전에 다 경고를 했었거든요. 네. 참, 참 한심합니다. 심지어는 그 텐센트는 우리나라 어떤 게임 회사에, 모 게임 회사에, 어, 모든 조건을 다 들어주겠다. 우리하고 조인트 벤처 합작회사만 만들어주면 이라고 했던 것이 그때 이천, 어, 아마 육 년, 칠 년 그때 그 이야기 메시지를 제가 그대로 우리나라 게임 회사에 전달했거든요. 그때 의사결정을 잘못했던 당사자가, 어, 지금 굉장히 국내에서, 어, 시끄러운 상황의 주요한 플레이어입니다. 누군지는 시간이 지나면 알려드리죠. 그 어마어마한 기회를 날려버렸던 그 당사자가 누군지. 텐센트가 사-, 저를 통해서 뭐든지 들어주겠다. 어떤 조건이든지 자기들 하겠다. 자회사도 좋고 조인트 벤처 좋고 주식 스왑도 좋고 했는데, 어, 바쁘다는 이유로 커트했던 그 인물이 과연 누구일까라. 그러면 여러분 다 아는 사람입니다. 특히 요즘 더 유명해졌고요. 아, 저는 아닙니다. 저는, 저는, 아, 저는 그렇게 유명한 인물도 아니고요. 제가 뭐 무슨 돈이 있습니까? 그 뭐, 그리고 뭐 저 게임 회사를 뭐, 뭐 소유한 적도 없고요. 저는 아닙니다. 네. 다 지금 요즘 아주 뜨거운, 어, 이슈의 주인공입니다. 다 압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그런 텐센트가 있습니다. 근데 또 이 시점에 또 우리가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텐센트가 작년인가요? 게임산업협회에 이사사가 되었죠. 그걸 보고 또 저희가 정말, 아, 저도 참 놀랬는데요. 아, 게임산업협회가 아무리 개념이 없고 생각이 없다고 이렇게까지 생각이 없을 줄 그때 몰랐거든요. 아, 세상에 중국 회사를, 중국의 텐센트 같은 회사를, 그래도 이 넷마블, 크래프톤, 카카오 이 내부 회사 상황이 다 넘어가고 있는데 정부가 이사 주요한 대주주기 때문에, 그럼 이제 게임산업협회는 정부하고 문체부하고 많은 것들을 협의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게임산업의 정책, 규제 뭐 이런 것들요. 특히 규제. 근데 거기다가 텐센트를 이사사로 넣어놓으면 게임산업협회를 통해서 우리나라 정부의 동향이 통째로 넘어가는 거고, 그럼 텐센트를 그 손바닥에서 다 이게 들여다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한편으로는 우리나라 넷마블 같은 기업의 동향을 다 알고 있고, 한편으로는 게임산업협회를 통해서 우리나라 정부의 동향을 낱낱이 파악하고 있으면, 이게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자초한 게 게임산업협회이고, 그 도대체 있는 이사들 또는 어, 운영위원회 같은 그런 기업들, 어, 우리나라 주요한 쓰리엔, 엔씨소프트 등등 다 들어있죠. 그 회사는 도대체 내부에서 반대도 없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반대 있으면 저는 물어보고 싶어요. 반대했던 기업이 누군가. 왜냐하면 그 사람들에게 한 번쯤 인사를 해야 되니까요.
나머지는 아마 반대가 있었는지도 모르겠고요. 그런데 어쨌든 가입했던 건 사실이고요. 가입한 건 사실 아닙니까? 이사사로 멀쩡하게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텐센트가 사실은 이천십구 년에 어, 넥슨 매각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컨소시엄에서, 아, 아까 이제 그 이야기를 다 하면, 그래서 절대 중국 기업 절대 안 된다. 사모펀드 그 기업이 망가집니다. 절대 안 된다. 국내 기업 인수, 어, 괜찮은 것 같다. 하지만 김종주 회장이 마지막까지 인수를 하겠다고 덤벼든 넷마블을 마지막에 보고 커트해버렸죠. 그리고 안 팔아 그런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넷마블은 정말 방준혁 의장은 엄청난 사실은 모욕을 당했다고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그게 뭐 진짜 뭐 개인적으로 어떻게 알 수 없지만 심지어 넷마블은 그 당시에 넥슨에서부터 invitation 초청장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엠비케이라는 그 회사에 붙어서 이렇게 들어갔던 이런 수모를 당했는데 결국 안 팔아버렸고요. 왜냐면 어, 카카오가 십 조에서 드랍을 해버렸는데 십칠 조까지 가격이 올라가니까 넷마블이 그 붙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부분 매각, 그건 제가 오케이, 좋은 것 같다고 했습니다. 부분 매각은 국내 여러 게임사들, 좋은 게임사들하고 함께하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럼 나머지 이제 두 개 옵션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어, 부분 매각 그리고 국내 게임사에 매각하는 이 두 가지 옵션이었는데 결국 두 가지 옵션도 결국에는 보고, 어, 사실 김종주 회장이 바라던 건 국내 회사 중에 특정한 회사가 있었습니다. 기대했던 건데 그게 안 되니까 결국에는, 어, 매각을 포기하고 선, 철회를 선언해, 선언해버린 거죠. 근데 거기서 이제 굉장히 재밌었던 게 텐센트의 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보면 이제 두 팀이 마지막까지 이제 국내의 두 컨소시엄이 경쟁을 했었는데요. 놀랍게도 양쪽 컨소시엄에 똑같이 텐센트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마이너 지분으로. 그러니까 텐센트는 넥슨을 절대 내버려두지 않을 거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은 이제 넥슨이 매각될 때 우리가 우려할 수 있는 상황은 이미 어, 던전앤파이터로, 어, 로열티로 연간 일조 원 넘는 돈을, 어, 넥슨에 지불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텐센트는 절대 이걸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전체를 인수하지 않더라도 부분적으로 들어오려고 할 것이다 라는 걸 쉽게 예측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그나마 조금 이렇게 우호적으로, 우호적, 어, 자본으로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이런 데 국부 펀드 뭐 이런 데입니다만, 거기는 주로 이제 우리나라 게임사뿐만 아니라 글로벌 게임사에 모두 지금 소액 지분들을 일부 삼 퍼센트 뭐 이렇게 오 퍼센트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 장기적 관점에서 경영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우호적인 이제 투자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만약에 이제 그런 데가 협력을 한다면, 어, 사실은 조금 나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삼십 퍼센트를 텐센트 같은 중국 회사가 인수를 하게 된다면 이건 상당히, 그러니까 그 대주주의 지위를 물론 그 대주주를 위협하는 정도는 아니겠습니다만, 왜냐하면 여전히 이제 남은 지분, 예를 들어서 육십 퍼센트 정도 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주주로서의 넥슨의 경영 상황 전반을 파악할 수 있게 된다는 것, 그리고, 어, 텐센트하고 여러 가지 합작 사업이라든지 게임 퍼블리싱 등등을 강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힘을 결국에는, 어, 삼십 퍼센트라는 지분을 가지고 있는 대주주로서의 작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몇 개 남, 몇 개의 게임사 사실 안 됩니다. 우리나라 게임사들이. 그리고 텐센트는 이미 어, 우리나라 게임사가 상대할 수 있는 규모를 넘어섰습니다.
우리나라 게임 산업 규모가 이십 조인데 텐센트의 게임 매출이 이십 조가 넘거든요. 이건 게임이 승부가 끝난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텐센트하고 합작을 어, 거부했던 그 개념 없는 그 경영자가 도대체 누군지, 아, 경영자가 아니라 개념, 그 인물이 누군지, 이건 제가 아마 좀 시간이 지나면 아마 누군지 어, 밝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참 그래서 이 세월의 흐름을 저는 그래서 텐센트가 왜 국내 기업에 어, 적극적으로 텐센트가 협조하기를 그 당시, 그 당시에 텐센트는 어, 작은 회사였고 사실은 게임 사업에서 성공하지 못한 회사였는데 왜 그렇게 적극적으로 국내 회사에 권했던가 하는 것 이제, 이제 보면 알 수 있지만 이제 그래봐야 뭐합니까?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가 넥슨 매각, 그 지분 삼십 퍼센트 매각을 어, 국내에서 이렇게 뭐냐 지분 뭐 나무 무슨 제조업 하나 뭐 지분이 넘어가듯이 그 나무 일처럼 볼 수 없는 게 우리나라 게임 산업, 즉 넥슨이라는 대단히 중요한, 그리고 현재 차세대 어떤, 어, 우리나라 혁신적 게임사로서 포지션하고 있는 넥슨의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중국 자본이 들어오는 것을 우리 예의주시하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강력하게 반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우리가 행동 또는, 어, 그런 어떤 행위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